안녕하세요. 배려사회를 지향하는 안하기 대표 김용숙입니다. 임영웅 씨는 임영웅 씨 전체가 예술 덩어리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임영웅 씨 여러분들 SNS에 올라와 있는 임영웅 씨의 사진을 한번 보십시오. 임영웅 씨의 그 사진 커트는, 이미지 커트는 거의 예술에 가깝게 완벽합니다. 정말 모든 사진이 사진 전시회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역시 임영웅 씨는 정말 그 사람 자체가 예술이 아닌가 싶습니다. 모습만 예술이 아니라 노래 자체도 예술이고 하는 일 자체도 예술입니다. 최근 빌보드 코리아와 미국 빌보드 본사가 협력해서 빌보드 코리아를 12월 3일 날 공식 론칭을 했습니다. 얼마 안 됐죠? 역시 빌보드 코리아 빌보드 본사와 협력을 해서 론칭을 했기 때문에 이 또한 글로벌 공신력을 가진 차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개 부분을 집계를 하는데 빌보드 코리아 Global Song, 그 다음에 빌보드 코리아 핫100, 이 두 가지를 집계를 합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가 이 두 개 분야에 모두 15곡을 올려놨습니다. 15곡을 올려놨습니다. 이 한국 K뮤직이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어떻게 소비되는지를 집계하는 첫 번째 사례가 바로 이 빌보드 코리아라 그럽니다. 이 두 번째 집계에서 임영웅 씨 노래가 압도적으로 빌보드 차트에 올려져 있습니다. 빌보드 코리아 핫100에는 모두 15곡이나 올려져 있습니다. 100곡 안에 15곡이 임영웅 씨 노래로 채워진 것입니다. 3위에 오른 순간을 영원처럼, 두 번째 앨범 타이틀곡이죠. 그 다음에 들꽃이 될게요. 임영웅 씨 팬들이 특별히 좋아하는 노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22 그댈 위한 멜로디, 아주 재미있게 뮤직비디오를 만들었죠. 그 다음에 21위가 얼씨구, 얼씨구, 22위가 사랑은 늘 도망가. 정말 인기리에 방영된 드라마의 OST이기도 합니다. OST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23위 비가 와서, 그 다음에 24위 답장을 보낸지, 26위 우리들의 블루스, 27위 알겠어요 미안해요. 최근에 뮤직비디오가 공개됐죠. 30위 원더풀 라이프, 그 다음에 32위 천국보다 아름다운, 이것도 드라마 OST입니다. 그 다음에 33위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이 곡은 정규 첫 번째 앨범 타이틀곡입니다. 그 다음에 34위 우리에게 안녕, 그 다음에 35위 나는야 히어로. 100위 안이 아니라 50위 안에 15곡이 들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정규 2집 앨범 노래가 10곡이 올랐습니다. 순간을 영원처럼 들꽃이 될게요. 그댈 위한 멜로디, 비가 와서 답장을 보낸지, 알겠어요 미안해요, 원더풀 라이프, 우리에게 안녕, 나는야 히어로, 9곡이군요. 9곡이 11곡 중에서 9곡이 빌보드 코리아 50위 안에 다 랭크됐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또한 빌보드 코리아 Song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빌보드 Global Song, 빌보드 코리아 핫100. 빌보드 코리아 핫100에는 15곡이, 빌보드 코리아 Global Song에는 6곡이 들어갔습니다. 37위의 순간을 영원처럼, 역시 타이틀곡이 가장 높은 순위에 올라가 있군요. 그 다음에 81위 우리들의 블루스, 그 다음에 90위 들꽃이 될게요, 91위 그댈 위한 멜로디, 95위 사랑은 늘 도망가, 그 다음에 96위 얼씨구. 아마 Global Song에 들어간 것은 그 멜로디가 세계적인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다고 봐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 빌보드 코리아는 K뮤직이 어떻게 세계에 확산되고 있는지를 객관적으로 관측하기 위한 그런 공신력 있는 글로벌 차트가 또 하나 생긴 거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12월 3일 날 공식 론칭이 됐으니까 이 빌보드 코리아, 빌보드 본사와 직접 협력을 하고 있는 이 빌보드 코리아의 그 매주 집계도 흥미롭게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